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매주 수요일 읽는 힘, 오늘 이제 무려 칠 편까지 왔는데요. 어, 이제 두 편 정도 더 하고 나서 총균쇠를 예로 들어서 지금까지 했었던 모든 과정을 다시 한번 적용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이론적인 부분 강의로는 어, 이제 두 시간 정도 남은 것 중에 어, 하나, 이제 첫 번째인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책을 어느 정도 중심 문장까지 찾는 데까지 오셔서 뼈대가 만들어졌다. 이러 이제 나머지 부분 그냥 편하게 읽으시면 되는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뭘 주의해야 되냐면 숫자랑 고유명사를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읽어준다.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어떤 말을 남한테 들을 때, 야, 이 사람 되게 말을 잘한다, 설득력 있다, 신빙성 있다, 이런 걸 어떤 걸 가지고 좀 느낌을 받으시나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가 화술인 것 같고, 두 번째 이 사람의 말이 주는 느낌, 뭐 목소리라든지 톤, 아니면 말한 스타일 이런 게, 야, 뭐 이게 막 이런 느낌하고, 야, 뭐 이렇지 않니, 이 느낌 좀 다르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그다음 세 번째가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객관적인 근거 통계가 얼마만큼 있느냐. 앞에 사실 이 두 개는 어떤 주관적인 부분에 좀 가깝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의 말이 믿음직스럽냐라는 거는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다 판단하게 돼 있어요. 제가 정부 부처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재판 같은 거를 좀 하, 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문 같은 걸 하다 보니까, 야, 상대방을 설득할 때는 얼마만큼 말 화술을 세련되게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특히 보고서 같은 것들 쓸 때 통계 같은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 출처라든지 또는 어떤 그 통계의 정확성 같은 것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아웃풋 할 때 뭐 독서 토론을 참여를 하시든, 또 잘 생각해 보시면은 시험이 바로 이런 부분에 매우 매우 집중돼 있다는 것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숫자라든지 고유명사 시험에 뭐 잔뜩 나오죠. 특히 뭐 한국사 시험 치시는 분들 아마 격하게 공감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부터 이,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 화면에 보이시는 게 제가 요즘에 이제 최근에 읽었던 책이 어, 처음 읽는 음식의 세계사, 어, 탐나는 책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 부분을 제가 인용을 해봤는데, 프랑스 요리는 십칠 세기 중반 이후 궁정 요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한 두 단락 정도 있어요. 실제 보면 책이 한 삼분의 일에서 한 반 정도 되는 페이지 분량인데, 어쨌든 내가 이걸 읽었다. 그럼 이제 내가 이걸 어디 가서 읽은 티를 좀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거 살짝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실제 정리하실 필요는 없는데, 읽을 때 머릿속으로 이제 제가 사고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프랑스 요리는 양가로 이번 발전을 십칠 세기 중반에 궁정 요리를 중심으로 했다. 앞에 한번 넘겨보면서 보세요. 두 번째, 확립된 거는 십팔 세기 중반 haute cuisine이라고 불리면서 확립이 됐고, 그 다음에 거의 뭐 궁정 요리를 중심으로 했으니까 당연히 화려하고 세련되겠죠. 그분들이 이제 평민들처럼 먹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옛날에 귀족들이. 세 번째가 우수성이 숙성된 소스 때문이다. 이게 풍성한 맛이 있었다, 이런 게 나왔었죠.
그다음 밑에 보니까 요리사 빵 모자가 마리 앙투안 카렘이라는 사람이 고객을 흉내내서 쓰기 시작했다. 프랑스 요리사들 모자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요리사 사이에서 유행해서 스타일로 완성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여기서 보면은 프랑스 요리라든지 이게 언제 발전해서 확립됐고 뭐가 우수하다는 거는 이 책의 전체적인 분위기 또는 맥락, 그걸 모르, 모르더라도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자기 고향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 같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학교를 다닌 부산을 가지고 부산 요리의 뭐 발전과 확립과 우수성 이렇게 말을 하기는 어디 가서 참 부산이 요리로 엄청나게 유명한 도시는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프랑스 요리 우리가 읽고 있는 거는 굳이 이 단어를 외우지 않아도 얘가 맥락상 머릿속에 훌륭한 요리고 어떻게 세련됐는지 이게 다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구-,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걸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건 결국에 여기서 나오는 십칠 세기 중반, 십팔 세기 중반 haute cuisine, 숙성된 소스. 그다음 요리사 빵모자 같은 경우도 마리 앙투안 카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걔가 왜 했지? 유명한 요리사였나? 뭐 하나 더 있었는데 생각을 해보면 아, 빵모자였어. 근데 지가 만든 게 아니었다는 것도 이 스토리 속에 들어있거든요. 이 사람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함으로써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그게 누구나 쓰니까 요리사 사이에서 유행해서 스타일로 완성됐다는 것도 굳이 외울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이제 결과물만 놓고 보면 이렇게 돼요. 십칠 세기 중반, 십팔 세기 중반 haute cuisine, 그리고 숙성된 소스. 이 앞에 생략된 말들 여러분들이 떠올리실 수 있다면 굳이 이건 외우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책 읽기는 이런 거예요. 머릿속에 최소한의 정보를 넣고 최대한의 아웃풋을 뽑아내는 게 정보성 읽기의 특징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감상을 목적으로 읽으시는 분들, 사실 정보성 글을 감상 용도로 읽으시는 것도 굉장히 잘못된 태도인데, 오늘 제가 예를 들어서 뭐 감성돔을 한 마리 잡아가지고 얘를 관상용으로 키운다? 글쎄 그건 원래 회쳐 먹으려고 데리고 오신 거잖아요. 그죠? 근데 금붕어를 잡아왔는데 얘를 대신 뭐 식용으로 먹는다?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감상의 글 읽기랑 정보성 글 읽기를 전혀 방법을 구별하지 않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특히 댓글 보면은 굉장히 좀 재밌는 글들 많아요. 아, 변호사님 뭐 글 읽기라는 건 천천히 하나하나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감상일 때. 여러분들 정보성 글은 그런 식으로 읽으면 머리에 남는 게 없어요. 잡 정보, 잡 지식들이 머리에 끼어들어서 뇌과학적으로는 기억의 간섭을 일으켜요. 기억의 방해를 일으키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 내가 원하는 정보, 내가 원하는 정보는 상대방에 보여주기 위한 정보죠. 그런 것들이 머리에 많이 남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니까 이제 또 마리 앙투안 카렘, 고객 흉내, 요 정도 이제 고객 흉내도 빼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정도 이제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원래 책으로 돌아가면은 밑줄 같은 거 어디다 쳐야 되나요? 자, 이제 우리가 중심 문장은 밑줄이 다 쳐져 있다는 전제 하에 이제 뭐를 외워야 되는 거. 실제 저는 이제 이 부분을 형광펜으로 칠해요. 이런 식으로 십칠 세기 중반 궁정요리, 십팔 세기 중반 haute cuisine 이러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떠올라요.
프랑스 요리하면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좋은 말 다 갖다 붙이면 뒤에 말들이 튀어나오죠. 세련되고 식자재 요리법, 식사 예절이 정돈됐고 뭐 구-, 이런 것들은 내가 그 시절의 어떤 귀족들, 궁정 귀족들 상상만 해봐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여기다 말을 더 갖다 붙이면 뭐 엄숙했다든지 뭐 아니면은 진짜 호화로웠다든지 이런 말들 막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들은 나의 주관적인 원래부터 그냥 프랑스에 대해 가지고 있는 감정들이죠. 느낌들이죠. 그것들도 책에 마찬가지로 써져 있다. 이런 것들을 외울 필요가 없다. 그냥 숙성된 소스. 프랑스 요리 특징이 뭐야? 이런 화려함이라고 한 게 아니라 이 책에선 숙성된 소스라고 했기 때문에 내 기존의 지식과 혹시 충돌하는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니까 또 독특하게, 독특하게 생긴 흰색 모자, 당대의 유명 요리사. 당연히 마리 앙투안 카렘 유명하니까 이 모자가 퍼졌겠죠. 이런 거 앞에 거는 당연히 줄치거나 외우면 안 돼요. 이거 줄 긋고 형광펜 칠하는 분 이상한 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분이 살았던 연도 같은 것도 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십칠에서 십팔 세기가 앞에 등장했기 때문에, 그죠? 여기 보니까 그 다음에 흉내내서 쓰기 시작했다. 만든 사람이라고 말하면 내가 정보를 잘못 전달하니까 아, 흉내라는 건 꼭 외워두자. 뒤에 유행이라든지 스타일이 완성됐다 이런 것도 절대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앞쪽으로 좀 넘겨보셔가지고 아까 제가 나왔던 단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돼요. 여섯 개 가지고 내가 지금부터 삼십 초 스피치를 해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다만 소리 내지 말고. 이게 아웃풋이에요. 이런 단어들을 가지고 내가 얼마만큼 나에게 설명할 수 있는지, self lecture를 할 수 있는지가 지식을 내가 가를 수 있는 척도가 된다. 내가 한마디로 말을 할 수 없는 거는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런 책 읽기도 마찬가지로 지식을 다듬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서 두 사람의 말을 비교하면서 제가 한번 끝내볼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프랑스 요리는 말이야, 최근에 발전해서 스타일이 확립됐어. 생각보다 오래 안 됐지? 식자재 요리법, 식사 예절이 모두 포함된 호화 음식이고 높은 사람들이 먹었대. 근데 숙성이 특징이야. 그리고 요리사들이 항상 쓴 빵모자 그거 있지? 어떤 사람이 고객 흉내내서 쓴 게 유행이 됐다네? 굉장히 뭔가 책에 나오는 어떤 화려한 문구들, 감상적인 포인트를 많이 외운 사람이 위에 사람이고 밑에 사람은 좀 조금 이렇게 돼요. 프랑스 요리는 십칠 세기 궁정 요리 중심으로 발전하기 시작해서 십팔 세기 들어서 haute cuisine이라고 불리며 현재 스타일 확립했어. 특히 숙성된 소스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 요리사들이 쓰는 하얀 모자, 그 시기의 유명 요리사인 마리 앙투안 카렘이 고객을 흉내내서 쓴 거래. 여러분 어때요 이게? 책의 내용을 누가 더 재현을 잘 해냈나요? 외우는 건 위에 게 외우는 게 훨씬 어려워요. 이렇게 재현해내기가. 여기 보면은 화려한 용어들을 써야 되죠. 식자재, 요리법, 예절이 포함된 호화 음식이고 뭐 이런 것들, 이런 표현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가, 물론 화법이라든지 어떤 매너, 톤, 목소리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얼마만큼의 객관적인 수치들을 잘 알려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가장 크게 나의 설득력을 좌우를 한다. 아웃풋 할 때 마찬가지고 사실 시험이라는 것도 이런 것들을 주로 테스트하는 방식이다. 내가 어디 가서 책을 읽었다라고 하려면 아웃풋이 잘 돼야 되는데 그때는 뭐다?
고유명사랑 숫자를 정확하게 그 부분에 집중해서 외우려는 노력을 해주고, 뭐 세련된 요리와 식자재 이런 쓸데없는 문구들 같은 거, 감상적인 포인트들을 외우는 거는 별반 지식을 확립하는 책 읽기, 정보성 책 읽기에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원리를 놓고 보면 뭐였죠? 제가 한 번 더 원리를 정리해드리면, 상대방이 나의 말을 객관적으로 신뢰감이 있다고 만들기 위해서는 책에서 어떤 또는 정보에서 나오는 고유 명사랑 수치를 틀리면 안 된다. 이 부분이 틀려버리면 신뢰성 자체가 깨지기 때문에 내가 책을 전체적인 뼈대를 확립한 상태라면, 제가 벌써 오 편, 육 편에 걸쳐가지고 뼈대를 확립하는 법, 목차를 읽고 중심 문장 찾는 법까지 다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죠? 이것들을 하루에 삼십 분씩 쪼개가지고 한 사 일 정도면 돼요. 그럼 이제 일주일 동안 책을 읽는다라고 한다면 삼 일이 남잖아요. 그 중에 이틀 정도를 나머지 부분을 읽으면서 편하게 읽으시는데, 그 중에 숫자랑 고유명사에 조금 더 힘을 줘서 읽는 거예요. 이러면은 어차피 내가 평생 동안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외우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주변에 물어보세요. 어떤 천재도 그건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왜, 뭐 책이 열 페이지고 이렇진 않을 거 아니에요. 유인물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정보성 글에서는 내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이 책이 정말 전달하고자 하는 바, 또는 다른 사람이 이 책을 통해 아웃풋을, 나의 아웃풋 정도를 평가하고자 하는 바를 외워야 된다. 그것들은 수치와 어떤 고유 명사에 굉장히 많이 걸려있다. 중심 내용, 수치, 고유명사 이 세 가지를 머리에 꼭꼭꼭 집어넣어야 한다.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래서 다음 시간이 이제 마지막 이제 읽는 힘의 어떤 읽기의 기술 중에 제가 이제 일곱 개 줄인 것 중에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떤 식으로 내가 아웃풋 점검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좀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읽는 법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까도 예고해 드렸지만 그게 끝나고 나면 총균쇠를 가지고 제가 한 그것도 한 세네 번에 걸쳐 가지고 이 책을 정복하는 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총균쇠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책은 아닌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읽기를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부분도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 아, 잠시 하나 까먹었는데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읽기의 방법은 똑같이 적용이 되거든요. 자기가 읽고 계신 수험서, 특히 그 중에 요약서가 잘 보시면 고유명사랑 숫자, 중심 문장의 집합체라는 것도 이번에 다시 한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책의 구성 원리를 한번 분해해서 보는 그런 느낌의 강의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어떤 지점에서 공부에 좀 활용하면 되겠다 아마 좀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끝낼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